아날로그식으로. 그래서 하나가 한번 뽑고 이제 두기가 한번 뽑고 약간 그런 식으로. 아니 자꾸 이런 게 떨려.
찍으니까 더 떨려.
아니면 뭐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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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문 고문 고문
리허설 하는데? 떨려가지고. 먼저 하나 역할 맡으시는 분들이 뽑고.
네.
자, 하나, 둘, 셋.
찹!
자!
찹.
큰일 났다. 1번. 5번.
나는 넘버 4.
제가 3번입니다.
1번.
3번.
2번.
가위바위보! 부럽다, 부럽다.
이 순서는 다른 순서.
아, 그러니까 서서
서서 할 건지 안
<laughs>
조도철 어디 있어요? 당신이 데려갔잖아. 아, 왜 범죄자들을 납치하는 거예요? 말해봐요. 진짜 궁금해서 그래요. 뭐 데려다가 벌이라도 주나? 혹시 고문 같은 것도 해요? 당신들이 하는 게 정의 같지? 착각하지 마. 그래봤자 당신은 당신이 경멸하는 그놈들과 다를 게 없어. 똑같은 범법자라고.
근데 왜 안 잡아갑니까? 범법자인데.
기다려. 증거 찾을 테니까.
그것도 못 찾아놓고 이렇게 큰 소리 친 거예요? 증거는 어느 세월에 찾을 건데요? 증거 인멸하고 도주한 다음에?
<laughs> 뭐라고요?
이래서 나 같은 것들이 법을 우습게 하는 거예요. 범인도 확실하고 정황도 딱 보이는데 <laughs> 그놈의 증거 때문에 체포 못하는 거, 그 당신도 현실인 거 내가 아니까.
우린 단 한 명의 억울한 죄인도 만들지 않기 위해서 그러는 거야. 100명의 범죄자를 풀어주는 한이 있더라도.
그럼 그 100명한테 상처받은 사람들은? 조도철 같은 놈들 잡아서 뭐 하냐고 물었죠. 글쎄요. 나 같으면 못 다 치른 죗값 받아낼 것 같긴 한데.
당신이 무슨 자격으로?
그럼 당신은 자격도 되면서 왜 못했는데. 그놈한테 구형된 게 겨우 10년이에요. 근데 그마저도 제대로 살고 나오지도 않았어. 초범이라 깎이고 심신미약이라 깎이고 반성한다고 깎이고.
근데 그거 알아요? 피해자들은 그런 거 신경 안 써요. 이미 일은 벌어졌고요. 우린 더 이상 예전처럼 살 수가 없거든.
그래도 그쪽 방식은 아니죠. 당신 같은 사람들이 넘쳐났다간 세상은 무법천지가 될 거야.
이미 무법천지 아닌가? 그래서 나 같은 사람도 있는 거고.
당신 눈엔 그렇게 보일지도 모르겠네요. 당신처럼 범죄로 가족을 잃은 사람이라면.
뭐라고요?
어머니 죽인 범인 교도소에서 자살한 거 알아요. 당신 복수 대신 다른 사람들 거 대신 해주고 있는 거 아니에요?
넘겨짚지 마세요.
근데 왜 나는 당신이 그 사람들한테 분풀이하는 거로 보일까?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일단 꽤 가까웠어요.
너무 가까웠지.
<laughs> 생각보다. 나름 뭐 감정적으로 뭐가 올라왔을 때 원하는 대로 못한 느낌이었어요.
이걸 혼자 준비했을 때는 난 사실 이제 서서 하는 거를 준비했었는데 이제 갑자기 와서 앉는 상황이 되니까 이걸 사실 유연하게 받아들였어야 되는데 되게 좀 이렇게 애매하더라고.
네. 음. 에.
이 손이나 이런 게 또 의자도 막 약간 높은 의자가 아니라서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게 좀 불편함이 있었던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약간 집중이 조금 안 된.
그니까. 어, 맞아, 맞아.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그러니까 가까워 보이지가 않았어.
어, 그냥 딱,
그냥
그랬어?
어,
적당히.
근데 우린 되게 가까워서 뭔가 조금만 하면 퍽 쉴 것 같은 거리라고 느껴졌어.
음,
여기에 와서 하는 얘기는 그냥 경고 메시지 하나 던지고 가는 건지 아니면 내가 이 사람에게 이 사람 소신을 바꿔주겠다라든가 또 그런 목표는 어떻게 형이 잡고 했는지가 궁금하더라고.
나는 어쨌든 검사니까 얘가 범인이라는 거를 증거가 없지만 확신하고 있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냥 밝혀내겠다.
응. 음.
어쨌든 그 중간 부분부터 내용을 보면은 좀 약간 좀 마음 아픈 얘기들도 있는 거잖아, 사실은.
음. 이 입장이 이해가 되긴 한.
좀 씁쓸한 부분도 있잖아.
음.
근데 처음에는 그런 부분을 좀 인간적으로 이해를 해야 되나 그렇게 느꼈다가, 근데 일부러 좀 안 하고 좀 냉정하게, 왜냐면 내가 여기 휘둘리면 안 돼, 검사니까.
음. 음. 음.
그래서 그냥 나는 무조건 얘를 이거 밝혀내겠다는 그 목적만 좀 생각했던 것 같아.
음.
근데 우리가 진짜 뭐 한 번의 연습도 없이 사실은 즉흥으로 하니까 사실 이렇게 좀 두렵긴 한 것 같아.
그치.
음.
뭔가 내가 예상하지 못한 행동을 했을 때 이거를 어떻게 해야지?
어떻게 받아들일까?
약간 그런 지점이 있는 것 같긴 해.
그래서 조금 더 우리가 약간 이성적이기보다 본능적으로 해도 재밌을 것 같긴 해.
음, 음.
그러니까
조도철. 어딨어요? 당신이 데려갔잖아. 왜 범죄자들 납치하는 거예요? 말해봐요. 나 진짜 궁금해서 그래. 뭐 잡아다가 벌이라도 주나? 혹시 고문 같은 것도 해요? 당신들이 하는 게 정의 같지? 착각하지 마. 그래봤자 당신은 당신이 경멸하는 그 자식들과 다를 게 없어. 똑같은 범법자라고.
그런데 왜 안 잡습니까? 범법자인데?
기다려. 증거 찾을 테니까.
아직도 그것도 못 찾고 그렇게 큰 소리 친 겁니까? 아니 그럼 증거를 어느 세월에 찾을 건데요? 아니 뭐 증거 인멸하고 도주한 다음부터?
뭐라고요?
이래서 나 같은 것들이 법을 무시하는 겁니다. 범인도 확실하고 정황도 분명한데 증거 없다고 자꾸 놓치는 당신들 현실을 내가 아니까.
우린 단 한 명의 억울한 죄인도 만들지 않으려는 것뿐이야. 100명의 범죄자를 풀어준 한이 있더라도.
그럼 그 100명의 범죄자들한테 피해받은 사람들은? 조도철 데려가서 뭐하냐고 물어봤죠? 글쎄, 나 같으면 그냥 못 다 치른 죄값 받아낼 것 같기는 한데.
당신이 무슨 자격으로?
그럼 당신은 자격이 있는데 왜 못했는데? 그놈한테 겨우 구형된 게 10년이야. 그런데 그조차도 제대로 살고 나오지도 않았어. 초범이라 깎이고, 심신미약이라고 깎이고, 반성한다고 깎이고. 근데 그거 알아? 피해자들은 그딴 거 신경 하나도 안 써. 일은 벌어졌고 우린 이미 예전대로 돌아갈 수가 없거든.
그래도 그쪽 방식은 아니죠. 당신 같은 사람이 넘쳐났다간 세상은 무법천지가 될 거야.
이미 무법천지 아닌가? 그래서 나 같은 사람도 있는 거고.
뭐 당신 눈에 그렇게 보일 수도 있겠네요. 범죄로 가족을 잃은 사람한텐?
뭐라고요?
어머니 죽인 범인, 교도소에서 자살한 거 알아요. 당신 복수 대신 다른 사람들 거 대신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넘겨짚지 마세요.
근데 왜 난 당신이 그 사람들한테 분풀이하는 걸로 보일까?
아유, 어떡하냐, 오빠.
<clears throat> 너무 떨렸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떠니까 목소리가 떨리는 게 신경이 쓰이더라고.
알지, 알지.
그러면서 흐트러졌던 것 같아.
나도 긴장했는데 상대도 긴장한 것처럼 보이니까 내 긴장한 것도 오빠한테 보이려나?
그게 보이니까.
그래서 <laughs> 실수를 하는 건가?
어.
<laughs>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기적이게 괜찮아, 그냥 해보자, 그냥 해보자 했는데 마지막 대사 이것만 하면 끝이 하더니 갑자기 백지.
음, 음, 음. 어, <laughs> 어, 어, 맞아, 맞아.
<laughs> 우리는 오늘 감정에 지배됐어.
음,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뭔가 내게 아직 안 됐으니까 액팅, reacting이 안 된 것 같아요, 오늘.
음, 음,
오늘은 서로가 <laughs> 그려놓은 그림만 그냥 FM처럼 지켰다.
음. 아, 그치. 지켰다.
그래서 이게 드러났을 때 소통하는 것처럼 안 보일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자기 것만 하는 느낌이어가지고.
음, 음. 맞아. 그러니까 뭔가 흐트러졌을 때 더 소통하려고 해야 되는데, 이제 자기 거 지키는 거, 그 힘이 좀 세니까 그걸 좀 느꼈던 것 같아요.
해야 되는데 나만 더. <laughs> 맞아요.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두 캐릭터가 다 이 장면 안에서 자기들에게 그 묵직한 것들이 있잖아요. 날라오잖아요. 그 무게감이 좀 느껴지지 않았다? 이 단어를 듣는 사람의 입장에서.
음,
그러니까 이 일주일이라는 시간에 연습을 해와서 상대와 호흡을 하고 어떤 해석에 대해서 대화를 해보지 못하고 각자 생각하는 것만 가지고 오다 보니까 그런 생각도 했던 것 같아요. 너무 나 혼자 막 이만큼 소설을 써오면 저 사람이랑 했을 때 내가 생각한 대로가 아닌데 뭐 이런 게 있을지 않을까. 그래서 조금은 가볍게 그냥 그 마음이 가는 것과 목적만 그냥 인식하고 하면 살아있는 느낌으로 부딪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아직은 이렇게 깊이가 없어 보이나 밖에서 봤을 때.
음, 음,
근데 이거는 이렇게 약간 딜레마적인 느낌? 일주일이라는 시간 동안 연습을 해올 때 어디까지 내가 준비를 해오는 게 가장 적절할까에 대한 고민을 한번 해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해석에 뚜렷한 어떤 무언가 바운더리는 정해지고서 해야 되지 않나? 이게 깊어지려면 좀 더?
역할의 해석이 아니라 상황의 해석인 것 같아.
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렇게 만난 게 처음인지 뭔지 그것마저도 그냥 즉흥이다 보니까 거기에서 오는 그 결이 다른 게 어쩔 수 없이 되게 이걸 안에 갖고 왔는데 누구는 진짜 처음 만난 것처럼 하면 진짜 완전 다른 길을 걷고 있으니까 그게 아까 보라 말한 각자 준비한 걸 하고 있다라는 느낌?
음,
역할에 대한 거는 자기 해석이지만 그 상황에 대한 해석은 공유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생각했습니다.
음.
그런데 왜 안 잡습니까? 범법자인데.
기다려. 내가 증거 찾을 거야, 내가.
그것도 못 찾고 지금 큰 소리 치는 겁니까?